안녕하십니까. 한국 NI 기술지원부 김유석입니다. 저는 이번에 반도체 테스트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는 semiconductor test system은 한국 NI에서 제공하는 반도체 양산 테스트 솔루션입니다. NI 하드웨어 기반의 PXI 시스템과 test stand, 테스트 솔루션, 또한 LabVIEW를 통합적으로 제공하고 있고 탑재한 일체형 시스템입니다. 먼저 이 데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는 것이 STS-T1이라는 제품인데요. 이 T1 안에는 PXI 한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PXI에는 1500개 이상의 모듈이 탑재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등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양산 R&D 개발에서 사용했던 그런 코드들과 configuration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양산 전체 시스템에서 개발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이 STS1이 확장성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 확장성에 대해서 T2라는 제품이 있고 이 T2에는 PXI 시스템 두 개가 들어있는 시스템입니다. 이 NI STS2, STS1과 같은 그 시스템은 가장 큰 장점은 신뢰성입니다. 양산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그 신뢰성을 검증받았기에 R&D와 양산 모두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에 있습니다. 이것으로 STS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